후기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요, 저희가 하루빨리 유명해집니다. <laughs> 저희 유명해지고 싶어요. 꼭 이쁜 사진과 함께 별 점 다섯 개 좋은 후기 부탁드리는 거야.
네, 지금부터 촬영을 시작할 건데요. 저희 포즈는 세 가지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포즈 하나, 자, 둘, 네, 마지막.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계속 찍으셔도 되고요. 여러분 이렇게 예쁘게 찍은 사진들 이제 집에 가시면서 다 지워버릴 거죠? <laughs> 네, 지우지 마시고 여러분 하시는 에스엔에스 혹시 인스타그램들 하시나요?
네.
좀 해보세요. 재밌대요. 네, 여러분 하시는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샵 연극 딜리버리 이렇게 해시태그에서 게시물 올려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다 찾아가서 좋아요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꼭 해시태그해서 게시물 올려주세요. 그리고 올리실 때 유의해 주셔야 될 게 해시태그에 꼭 연극 딜리버리 이렇게 해서 올려주셔야지, 그냥 딜리버리 이렇게만 해서 올려주시면 맥도날드 맥 딜리버리 요딴 게 뜨니까 꼭 연극 딜리버리로 해시태그해서 게시물 올려주세요.
네, 마지막으로요. 공연이 끝난 후에 배우들과의 포토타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사진을 찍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에어컨 앞에서 잠시 기다리셨다가 사진 찍고 퇴장을 하시면 되고요. 너희 따위와 사진을 찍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요, 에어컨 앞에서 잠시 기다리셨다가 사진 찍고 퇴장을 하시면 돼요. 예, 문이 안 열릴 거예요. <laughs> 네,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시는 걸음 행복하게 바라면서 저희는 물러갈게요. 저희는 연극 딜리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